4세마인 4번 찬스왕. 출발선 정렬됐고 출발 보조요원들 빠져나오면 바로 출발합니다. 경주거리 1110m 금요경마 제주의 6경주 출발했습니다. 출발선두 바깥쪽에서는 9번 일대강자와 외곽으로 10번 불꽃질주, 10번, 8번 두 마리가 앞섭니다. 10번 불꽃질주 5세마, 10번 불꽃질주가 선행에 나선 가운데 2위권의 안쪽 6번 탐나불패, 바깥쪽 9번 일대강자, 10번, 9번, 6번, 8번, 7번 순으로 5마리 마리 앞섭니다. 타조 원율기수와 함께 호흡을 맞추고 있는 10번 불꽃질주, 2위권의 바깥쪽 9번 일대강자, 그 안쪽 8번 전설무적이 3위로 선입권에서 7번 광명성호가 4위권 유지한 채 중위권 안쪽 6번 탐나불패, 하위권의 5번, 1번, 2번 등이 최하위권에 처져 있습니다. 3코를 먼저 돌고 있는 안쪽 10번 불꽃질주, 바깥쪽 9번 일대강자와는 반마신차, 1마신차 뒤에서 안쪽 인코스 8번 전설무적이 계속해서 안쪽 자리를 선점해 나가고 있고 바깥쪽 7번 광명성호, 그 뒤편 6번 탐나불패가 여전히 중위권에 자리합니다. 선두는 10번 불꽃질주, 타조 원율기수와 함께 호흡을 맞춥니다. 9번 일대강자 역시 타조 문현진 기수, 10번, 9번, 8번, 7번, 3번, 6번 순으로 4콜 선행하고 직선주 승부에 나섰습니다. 10번 불꽃질주와 바깥쪽 9번 일대강자가 앞서고 있는 가운데 3위권에서는 7번 광명성호, 바깥쪽 3번 명작품 4세 암말 근소하게 5위권 접전 펼칩니다. 외곽으로 8번 전설무적까지 합류하면서 안쪽 4번 찬스왕까지 팽팽한 가운데 선두권 접전 혼전입니다. 9번 일대강자와 어려운 선두, 안쪽 3번 명작품이 근소하게 추격해놓고 바깥쪽에서는 4번 찬스왕과 외곽으로 8번 전설무적 관심마가 앞서갑니다. 8번 전설무적, 8번, 4번, 9번, 8번, 4번, 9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이번 경주 승급전을 치렀던 8번 전설